돌아줘. 여기.
한 바퀴 돌라고요?
왜냐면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봐야 되잖아.
아, 맞아요. 아, 그거 잠깐만. 봐야 되는 거야? 여기 꽂아줘요?
응. 알아, 괜찮아. 뭐 큰 여기 뺄 거야 이제. 내가 살리고 죽이고 해볼게. 자, 옆모습이랑 한 바퀴 돌아줘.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이거 이상해, 이상해. 아니, 내가 이상. 좋아, 좋아. 됐어 이제. 끝. 이제 한 바퀴. 이제 어디 갔어? Oh my god, oh my god. 큰일 났네.
왜요?
여기 내가 뭐 붙여놨었거든?
동그란 거.
어.
아니, 이거 다시 옆으로.
응. 그런 거야. 오케이.
아, 옆머리.
아니, 나는 얼굴 정면으로 안 나와서 안 가렸거든, 하나도.
그래, 요새 다 나오네.
응?
다 나오네. 이름으로 다 나오고.
그래? 내려야 될 것 같아?
그건 아니고.
난 정면 모습 아니라 그래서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올려버렸거든. 어. 혼나갔구만? 내려야 되는구만 또.
영상이 생각하고도 조금 되게 잘하네.
어?
조금 되게 잘하네.
응.
아, 근데 릴스는 조회수 많이 나오겠지. 아, 이거 디자이너들이 많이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일 치고는 아니 몰라. 그냥 어제 올렸는데 그저께인가 어젠가 올렸는데 조회수가 괜찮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 괜찮네 하고.
디자이너들이 많이 보는 거.
음. 내가 보기에 너무 말라 보여. 이게 길어갖고 뒤에 뒷모습이.
말라 보인다고?
어.
얼굴 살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여기 길이감이 너무 길어서 그리고 너무 너무 기니까 아 그 저기야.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조금 너무 미용사 같지 않아.
그건 알고.
어?
아, 좋은 것 같아요. 나이 먹어서.
미용사 같지 않아서
나이 먹어서
미용사 같게 잘라야지.
미용사.
응? 응.
아니, 운동은 계속 하는데요? 아니, 저 일주일에 한 번 영어 배우러 가요. 원어민.
진짜?
응.
왜? 거기 외국 사람들이 좀 있어?
그냥 외국인 있죠. 원어민이 좀 빨라서.
얼마씩 내고 나도 안 하고 있는.
한 달에, 아니, 하루에 4만 원. 한 시간.
괜찮네.
일주일에 한 번 써요. 일주일에 두 번 필라테스 하고, 한 번 영어 하고, 나머지 또
응. 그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야?
저 10시 반부터 8시인데, 바쁠 때는 9시도 나가고, 네, 한가할 때는 6시, 7시 이렇게 나가고.
오전에? 음,
혼자니까.
음. 나는 일단은 여기 뒤에서 이렇게 봤을 때 아까 어땠냐면, 어이씨, 반듯하게 찍고 싶은데 뒤에서 봤는데 말랐잖아. 말랐잖아. 말랐는데 이게 너무 얇어. 얇게 쭉 길어. 그래갖고 너무 길어 보이거든. 약간 좀 약간 이렇게 키가 이렇게 있으면 조금 머리도 하여튼 밸런스가 내가 보기엔 이걸 어떻게 표현해줘야 되는 게? 아까 긴 머리를 찍었어야 되나? 서서 찍었어야 되나?
아, 너무 관리 안 한 사람 머리긴 하지.
신경 일단은
근데 약간 웨이브를 하면 조금 괜찮긴 했어.
아 원래 약간 곱슬이를 아까 젖었을 때 보니까 웨이브가 있더라고.
웃긴 거예요.
어? 아니 여기 원래 머리가 원래 약간 웨이브가 있었거든. 샴푸하고 나왔을 때. 뭐 지금 조금 말리고 나니까 조금 없어진 거 같잖아.
맞아.
음.
손님한테 또 혼나겠구만. 나는 내가 남자가 느끼기에 그 정도 나온 거는 얼굴이 정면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생각했거든.
아니죠.
어?
아니지.
아.
다 나왔어.
<laughs>
나는 그냥 처음부터 내가 다 나왔네 했잖아요.
예. 진짜? 아, 큰일 났네. 어떻게 하냐?
거의 스마일이라도 이렇게 좀 얼굴을 해주고.
아, 염색머리라 머리가 느낌이 저기가 많이 그렇네. 지금 샴푸하고 산성 샴푸하고 그 트리트먼트 좀 하고 오일을 좀 발라야 되는데 안 발라서 지금 약간 꺼실한 느낌이 있네.
굉장히 살 빠졌어요?
아니, 똑같아. 70kg 언제나 70kg.
얼굴이 살 빠졌는데?
뭐 빠질 일은 없는데.
완전 빠지긴 했어.
모르겠네. 맨날 똑같아.
나만 빵떡이 됐구나.
음. 우리는 나이 먹으면 찌고 싶거든. 깨지지 않은 게 어디야?
내가 색깔을 못 받았어요. 내가
내가 이래서 집세를 못 낸다는 게 많이 없는 거야.
그러면은 일은 9시부터 10시까지 거야.
기술자가 무슨
엄청 많이 일하는 거야.
내가 그냥 예전에는 그래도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친구들이 아, 안 나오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하다가 이런 거가. 근데 때가 되면 내가 마음만 있고 자리가 이게 내가 한 방을 구해야 되거든. 와, 걱정하지 마.
아, 그래서
응, 응.
지금 말한 것처럼 약간의 대출에 그래서 상가를 하나 이름이 싸잖아요. 한 5억짜리.
이렇게 해볼 건데
될까요?
마음만 있으면 무조건 돼. 100%야, 100%.
3억 정도 있으면 나머지 2억 은행 거가지고
위치가 가장 중요해. 장사는 위치야, 위치.
저는 지금 저희 삶이 어떻게
응.
아니 정말로 못하는 살이 너무 우리 영화에서는 정말
응? 정말 아유, 지겨워, 머리 길어서.
아니 근데 아니 어깨가 조금 여려여려해지죠. 어깨가 좀 여려여려해지죠. 아, 우리 골프랑 다 같이 하는 거야.
누가? 지금?
어. 아, 언니는 지금 세미나 하고 아디다스 아디다스 하잖아.
오, 무슨 때 가요? 왜?
아디다스가 원장하는 아디다스 네.
그거야? 이게 살이 빠져 보이는데? 어, 진짜. 우리 계속 눈으로 봐갖고 이게 적응이 된 거야?
어, 저기 아까 이제 저기 먹으면
어, 적응이 된 거야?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옛날에 있던 과거 1년 전에 본 모습이 머릿속에 박혀 있잖아. 그게 이미지 어딘가에 있을 거거든. 그거에 딱 보니까, 어?
못생겼죠? 지금 못생겼다.
무슨 소리야? 아니, 아니, 아니.
얼굴 커 보이고.
아니, 아니. 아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봤는데, 봤을 때, 옛날에 내가 쓰고 있던 그, 예전에 봤을 때, 1년 전에 봤을 때 사진이 이렇게 있다가 이거를 딱 보니까 그 살이 찐 거지. 살이 찐 거지.
이게 몰랐어.
네? 모른다고?
나 이거 최대한 최대한 안 잃어버리려고 노력했는데 콜라겐 너무 많이 먹어서
아니, 뭐 힘들어, 또. 이제 조금 적응이 됐어. 어? 어? 아니, 아니. 그 어느 책에 이렇게 써있던데.
어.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래.
아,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래. 너무 보면 맞는 것 같아. 오늘 찍은 사진이 가장 젊은 사진이야. 어렸을 때 사진이야. 이제 조금 아까 사진에서 본인이 원하는 사진하고 좀 완전 다르지. 그치? 아까 이렇게 막 이렇게 자른 거였는데 지금 콕 자른 거잖아. 자, 드라이를 한번 하고 지금 하고. 길이 괜찮아.
네.
2년째 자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래. 그럼 언니랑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
아, 언니랑 가면
저녁 때문에 그래서? 그럼 오늘 내려가? 아니면 언제 가?
몰라.
그만해. 조금만 보면 되겠어. 날짜가 900만 원 정도 머리도 가져가시는 거. 스틱이 한두만 빨려야 되잖아.
그리고 아까 내 영상이 소리를 들어봐야 돼.
응.
다 들리더라. 그래서 두 배속인 거야. 그래서 언니한테 말한 거지. 내 건 소리하지 말고 바로 나처럼 이건 하던 사람들이 다 듣는단 말이야.
어. 그래서 아니 동영상이 필요한 것 같아. 아, 목소리를 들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내 거는 결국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거.
그리고 그 찍힌 사람들이 진짜 싫어할 수 있어.
어.
왜냐면 진짜 프라이버시한데.
이게 다른 정말 해야지 재밌지.
아,
그래서 버벅대는 거 다 이게 하는 거야.
아,
버벅 안 되면 뭐.
제 조금 친해지고.
알았어.
얼굴 보자니까 V라인이요.
아, 내가 이런 거 할 수 있거든. 근데 저거는
V라인이요. V라인. 살, 아, 얼굴 살 너무 많이 쪘다.
그 내가 왜 이렇게 무거워?
아, 아니, 앞머리 많이
괜찮아?
요즘 애들 앞머리를 일자로 애들이 20살 이렇게 탁탁 내려지는 거 더 좋아하더라고요.
음.
아, 손님한테 많이 배워요. 관심 없는데 애들한테 얘기하면, 어, 그래? 이러면서 괜찮아.
당연하지. 내가 손님들한테 배우는 거 엄청 많지. 좀 어린 친구들은 또 센스 있잖아. 우리보다 훨씬 어린 친구들은 센스도 있고 있잖아. 필요한데 좀 얘기해봐, 이제. 이건 좋거나 얘기해. 그런데 너무 가벼워? 앞머리?
앞머리요?
음,
아니,
음. 좀 많이 무겁게 했으면 좋겠어.
아니요, 그 닦으면 그냥 뭐, 자를까 말까 고민하고
아니, 이거 지금 이게 드라이가 원래 이렇게 이렇게 돼.
아니,
근데 내가 드라이를 약간 앞으로 이렇게 당기는 거거든.
아, 원래 머리를 이렇게
그래서 다른 거야. 응, 응, 응.
여기서 뭐 애들 다 파마 이상이야?
내가 얼마 전에 어디에다가 이게 그 고기 하나 먹었는데 어디가 이렇게 조금씩 잘랐더라고.
맞아, 맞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앞머리만 이렇게 그래서 내 머리를 좀 무겁게 만들었어. 그래서
이게 영상이 안
어떻게 했어? 괜찮아? 내가 보기엔 좀 잘라서 나는 딴 것보다 잘라서 좋아. 너무 길어. 좀 더 잘라도 돼.
네?
좀 더 잘라도 되는데.
아니, 아니요.
응?
맞아요.